존귀하신 하나님, 또 오늘도 복된 날, 또 새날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돌아보면 더 이상 버티기 어렵다, 또 모든 게 다 끝이 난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되는 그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고 기회를 주셨음을 저희는 돌아봅니다. 믿습니다. 막혔다고 해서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땅의 것은 다 닫혔어도 하늘문은 한 번도 닫힌 적이 없습니다. 늘 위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둠이 더 스며들었을 때 빛 대신 예수님 더 바라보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룻기서 4장 1절입니다. 4장 1절에서부터 1장 4장 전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읽기는 1절만 읽겠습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아멘. 우리 세상이 이름을 중요시 여기죠. 그래서 이름을 함부로 짓지 않습니다. 성경도 이름을 되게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이름들 다 해석을 해보면 다 의미가 있는 것이죠. 다 이름을 많이 다 밝혀요. 거의 대부분. 안 밝힌 경우는 굉장히 극소수입니다. 우리 다윗이 밧세바와의 불륜 속에서 낳은 아이가 이렛 만에 아이가 죽죠. 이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그냥 그 아이가 죽으니라 이렇게 돼 있죠. 왜냐하면 8일째 되는 날 할례를 주면서 이름을 부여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이렛 만에 죽었으니까. 그러니까 할례한 것도 아니고 당연히 이름이 없죠. 그런데 오늘 이제 본문에 보면 이제 이름을 밝히지 않은 사람이 나오죠. 아무개요. 이렇게 아무개요. 진짜 이름을 몰라서인가? 이름을 알았겠죠. 보아스가 이름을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도 의도적으로 이름을 안 밝히죠. 룻기의 저자가 의도적으로 이름을 안 밝힙니다. 왜냐하면 이 아무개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네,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 사람 이름을 밝힐 가치도 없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뉘앙스가 굉장히 강한 거죠. 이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 보아스가 룻의 청혼을 받아들이면서 이제 기업 무르는 사람의 절차를 중시합니다. 근데 보아스가 1순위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아무개는 1순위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의사를 물어봐요. 근데 이 사람이 처음에는 오케이 합니다. 근데 오케이 한 이유는 뭐냐면 죽은 엘리멜렉의 토지를 소유할 수 있겠다는 계산 하에서 허락을 해요. 그런데 연이어서 보아스가 이제 그 나오미와 룻의 후손도 이어야 한다는 말에 여기서 마음이 바뀐 거죠. 이제 결국 내 소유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계산 속에서 자기한테 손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거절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사명을 지키는 것을 중요시 여기는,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어떤 전통, 이거를 중요시 여기는 사람보다는 자기 인생이 꼬이고 자기 인생이 잘못되고 이런 걸 싫은 거예요. 이런 걸 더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겪고 불편하고 이런 거 싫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아무개의 삶의 스타일은 자기 이익을 철저히 중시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 신앙도 하나님의 뜻과 자기 이익이 있는데 그게 일치하면 그냥 그 신앙에 순종하고 막 가요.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 이익과 충돌해버리면 신앙을 놔버리죠. 그 바른 길로 가지 않아요. 이 아무개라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아무개 신자가 되는 거죠. 오늘 이 본문의 아무개가 몰랐던 사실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기업 무르는 제도는 누가 정한 거냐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언약이고 그게 사명이죠. 사명은 우리가 이 사명 중심으로 사는 여기에는 사실 희생이 있고 아픔이 있고 손해도 있습니다. 때때로 이것이 굉장히 심각하고 치명적이고 고통이 말이 아닙니다. 얻는 것보다 잃어버리는 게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런 사명을 지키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이걸 절대적으로 여기면서 목숨을 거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무한히 지키는 것이에요. 사명을 지키는 사람의 삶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죠. 아무개는 이거를 몰랐던 것이에요. 비참한 성도가 누구냐면 돈이 없고 병들고 별 볼일 없고, 이게 우리 신자들의 비극이 아니고 비참함이 아닙니다. 사명이 있는데 사명으로 살지 않는 사람, 다시 말하면 그냥 사업으로 사는 거죠. 비즈니스로. 사명으로 살아야 되는데 사명이 아닌 사업 중심으로, 비즈니스 중심으로 사는 사람. 이게 사실은 비극이에요. 보아스는 룻과 결혼하는 것을 조건으로 가지고 본 게 아니고 보아스는 사명으로 생각한 거예요. 근데 아무개는 뭐냐면 조건으로 하려고 한 거죠. 나에게 이익이 있느냐 없느냐. 사명 중심으로 하는 거는 눈곱만큼도 생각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 이름을 굳이 밝힐 그런 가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런 사명은 사실은 완벽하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아주 호조건의 환경에서 사명이 하달되어지지 않습니다. 굉장히 내 자신이 미흡하고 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나는 뭐 처리해야 될 것도 많고 나는 지금 뭐 좀 살얼음판을 걸어가고 있고, 사명은 그럴 때 하달이 돼요. 그런데 이때 여러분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려고 할 때, 그럴 때 하나님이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겁니다. 이게 우리 사명 감당의 기본이고 본질적인 원리예요. 우리 인생은 주님 위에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우리 인생이 내 자신 잘 되고 뭐 잘 살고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주어진 기회가 아니고요. 이 땅에 한 번뿐인 인생이 우리 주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뜻을 이 땅에 펼치기 위해서, 그런데 우리가 도구와 통로로 사용되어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크고 작은 사명들, 작은 일이라도 여러분 충성하시고, 또 주어진 사명을 좀 우리가 기계적으로 감당하고 이런 것보다 좀 창조적이고 창의적으로 내가 이렇게 감당하려고 우리가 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합당한 은혜를 반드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명을 지키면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